그러니까 요게 지금 그 얼티엄 셀즈 플랫폼에서 판매된 미국 전기차 판매량이거든요. 지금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죠. 지금 이게 중국 기업을 다 이제 다 전부 다 대체를 해가지고 독점을 하기 때문에 얼티엄 셀즈 판매량 급증했을 때는 이 안에서는 가장 최대 수혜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이제 앞에서 이제 그 아래법 규정 얘기를 했으니까요. 배터리 3사 물어보셨는데 일단은 그 실적 나온 게 이제 테슬라랑 GM 그리고 이제 배터리 3사 거에 대한 con call 내용을 간략하게 다는 아니더라도 간략하게 말씀드리겠고요. 일단 그 GM con call이 되게 중요했는데 이제 GM 왜냐면은 1분기 때 인도량이 안 좋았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올해 20에서 30만 대의 판매 가이던스를 유지하냐 아니냐가 되게 중요했는데 그 유지를 했고요. 올해 이제 전체 판매량은 89만 5만 대, 그러니까 1분기 때 이게 달성을 했는데 그 전기차 판매는 이제 16,400대를 했습니다. 미국 내에서는. 그러니까 북미에서 20에서 30만 대 올해 팔겠다 했는데 1분기 때 16,000대 팔았어요. 그러면은 20, 30만 대 팔 수 있냐 이게 의문이 있었던 거죠. 근데 일단 그걸 유지를 했고요. 그리고 일단 얼티엄 셀즈에서 9,000대 정도 1분기에 좀 판매가 됐는데 여기 그 테네시주에 있는 그 얼티엄 셀즈 2공장에서 지금 생산량이 빠르게 증가하고 있고 연말에 full capa 도달할 것으로 예상한다라고 얘기를 한 상태예요. 실제로 그래서 이후로 con call에 대해서 그 메리츠증권에서 이제 코멘트를 했는데 con call 내용을 정리를 한 겁니다. 올해 연간 판매량 20에서 30만 대 유지를 하고 이거 더 상향할 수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지금 지난 2개 분기 동안에 그 얼티엄 셀즈의 그 수율이 개선되고 있어서 그 배터리 모듈 생산량이 지금 300% 지금 증가가 나타났다고 했고요. 그리고 올해 1분기 인도량도 이제 21% 이제 증가를 했고, 그 올해 이제 그 전기차 생산 capa가 올 여름 기준이면은 2배 증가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제 리튬이라든가 원재료가 하락을 하고 있고 이런 공정의 효율화를 통해서 그 생산 비용을 절감이 가능하게 만들었고요. 그래서 이제 25년 수익은 그 미들 싱글 이상 달성이 가능하다라고 목표를 유지하겠다 했고, LG 에너지 솔루션과 그 조인트 벤처인 얼티엄 셀즈 같은 경우에는 그 현재 1공장 가동 중이고 3월 달에 2공장 가동 개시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신차 출시 예정인데 원래 그전에는 GM이 이 전기차 판매 값이 줄어든 이유가 EV, 그 볼트 EV가 단종됐기 때문인데요. 여기에 대해서 2025년도에 새로운 그 볼트 EV를 출시하겠다라고 지금 얘기를 했고, 그러니까 요게 지금 그 얼티엄 셀즈 플랫폼에서 판매된 미국 전기차 판매량이거든요. 지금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죠. 지금 이게 앞으로 이런 식으로 계속 가파르게 올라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수혜가 이제 LG 에너지 솔루션 이 셀을 만드니까 양극재는 포스코 퓨처엠과 LG 화학인데 LG 화학은 과 같이 들어가는 코스모 신소재예요. 그래서 LG 화학이 이제 그 단결정 양극재 그 대입경 그리고 소입경 코스모 신소재가 하기 때문에 코스모 신소재가 그 소입경 단결정 양극재를 LG 화학에 납품하면은 얘 믹싱해서 이제 그 엘솔한테 납품하는 이런 구조고요. 전에 그 엔켐이 다 독점이 됩니다. 그 중국 기업을 다 이제 다 전부 다 대체를 해가지고 독점을 하기 때문에 그 얼티엄 셀즈 판매량 급증했을 때는 이 안에서는 아마 엔켐이 가장 최대 수혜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동박은 LG, 롯데에너지 머티리얼즈, 솔루스 첨단 소재가 좀 주로 이제 우리나라에 들어갈 것이고, 대만 창춘도 들어가는데 만약에 이제 FEC 규정이 들어갔었으면 못 들어갔겠죠. 그런데 이제 들어가는 거고, 율촌화학의 파우치 필름이 들어가는데 아직까지 이게 납품이 되고 있다는 얘기를 아직 못 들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좀 확인을 좀 투자하신 분들은 확인을 잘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이제 이 월템 셀즈에서 그 판매량에 따라서 이제 수혜를 보는 기업들도 있고, 그 GM에서 이제 LFP 요 전지 개발도 월템 셀즈에서 좀 진행한다, 이런 정도 내용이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테슬라 쪽도 이제 메리츠가 좀 요 정리를 좀 다 잘하고 있어가지고요. 테슬라는 제가 많은 얘기보다도 테슬라의 그 EV 가이던스에 대해서 얘기를 한 게 뭐냐면, 일론 머스크가 이제 전기차는 궁극적으로 시장을 지배할 것이다 얘기를 했고, 다른 이제 전통 자동차 회사들이 그 하이브리드 출시 및 그 EV 전략 변화에 대해서 물어보니까 그런 올바른 전략이 아니라고 일론 머스크가 일갈을 딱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EV 그 모델 2가 이제 2025년도에 최대한 빨리 지금 출시하겠다는 거고요.
저가 차량이죠?
예, 그 25,000달러짜리를 출시하겠다고 했고요. 그리고 이제 모델 2가 출시가 되게 되면은 테슬라는 300만 대의 그 전기차 생산 규모를 확보하겠다 얘기를 했고요. 4680 배터리는 이제 이거 내재화 뭐 잘 되고 있다는 하는데 이건 좀 거짓말인 것 같고 <laughs> 사실 그러니까 전극판을 이제 엔솔한테 주문을 하겠다는 뉴스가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실상 그 내재 실패라고 봐야 돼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어려운 거는 좀 그 외부 외주를 주고, 테슬라의 그 전기차 300만 대랑 또 ESS 쪽도 있지 않습니까? 이 가이던스를 봤을 때는 내재화 물량으로는 불가능하기 때문에 엔솔이라든가 뭐 그 CATL, BYD 아니면 뭐 삼성 SDI 등의 외주 업체들한테 상당히 의존을 많이 해야 됩니다.
음. 음.
그 가이던스가 내재화만으로는 불가능해요, 지금은요.
음.
그래서 이제 올해 8월부터 그 엔솔 오창 공장에서 원통 배터리 4680 원통 배터리 이제 생산이 돼가지고 이게 이제 북미 쪽으로 앞으로 좀 생산이 될 거고, 미국 애리조나 공장에서도 이제 원통 배터리를 하니까요.
음.
거기 ESS용으로도 지금 앞으로 나갈 예정이고, 또 이제 그 테슬라가 이제 그 올해 그 ESS 쪽으로 지금 연 75% 성장을 가이던스를 제시를 했습니다. 근데 아마도 이제 이 테슬라가 이제 전기차뿐만 아니라 ESS 쪽으로도 성장이 나타나게 되면 거기 최대 수혜는 엔솔이 되겠죠, 당연히.
아.
그리고 엔솔에서는 이제 테슬라 말고도 이제 한화 에너지 쪽으로 이제 ESS 쪽에 이제 수주가 이제 아마 나올 것이고요. 궁금하셨던 엔솔 쪽은 그냥 간단히 얘기하면 이제 영업이익이 확 줄었죠. 근데 이게 AMPC 포함된 금액이거든요. AMPC가 이제 1889억이라서 그래서 뭐 이거 빼면 적자다는 얘기를 하는데, AMPC도 뭐 영업이익이니까 이렇게 포함된 게 맞고요.
음.
그래서 이게 이제 전 두 가지 의미를 자꾸 보는 게, 그러니까 AMPC를 빼고 얘기하는 거는 정확한 업황을 파악하기 위한 것도 있다고 보는데, 그렇게 보는 게 다소 이제 K배터리를 좀 약간 폄하하려는 의도도 있지 않나라는 개인적으로 생각 들고, 그 이유로 보면은 CATL이라든가 뭐 BYD라든가 중국에선 중국 보조금을 많이 받는 기업들 실적 얘기할 때는 보조금 빼고 얘기하지 않아요.
보조금이 얼마인지도 잘 모르겠지만은 예를 들면은 영업이익이 얼마인데 보조금이 얼마고 그걸 뺀 나머지 금액을 얼마다 이렇게 얘기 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중국 기업들 얘기할 때는 보조금 얘기를 빼고 왜 우리나라 국내 업체들 얘기할 때는 보조금 얘기를 하냐? 그건 맞지 않다라고 보는 거죠. 근데 다만 이제 의미로서는 AMPC를 빼고 얘기하면은 정확한 업황은 파악할 수 있다. 하지만 보조금을 주기 때문에 우리가 거기다 투자하는 거다라고 좀 말씀드리겠고요. 그 엔솔이 지금 현재 그 올해 1분기 때는 그 GM의 그 조인트 벤처 2기 공장 성공적으로 양산과 출하가 좀 되고 있어서 향후에 45에서 50기가와트시까지 생산력을 확대할 예정이고, 그리고 여기 아까 말씀드린 그 애리조나 원통형 배터리 그 ESS 공장이 본격 착공이 되는데 전기차 쪽은 36기가와트시까지 확대가 되고요. LFP도 지금 17기가와트시까지 이제 생산 예정입니다. 이게 아마 이제 테슬라 쪽으로 들어가는 것이고, 그리고 제가 좀 인상적이었던 거는 요 그 BSS 사업이거든요. 이게 이제 그 전기 이륜차의 완충용 배터리 교환 수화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지금 이륜차에다가 이렇게 배터리 교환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일단은 서울 지역 200대 먼저 스테이션 설치 완료하고 25년까지 1000대 확대 계획이고, 그래서 여기에 대한 그 배터리 주행 데이터도 확보하면서 여러 가지 안전 기술을 이제 이런 그 스테이션이라든가 배터리 실시간으로 관리할 수 있는 것들을 앞으로 하겠다는 것이고요. 요즘 좀 인상 깊은 신규 사업이고, 그리고 이제 그 BMS 배터리 관리 시스템도 솔루션을 개발을 협력을 하겠다라는 얘기를 했고, 퀄컴이랑 같이 하겠다 그러네요. 그리고 하여튼 요거는 이렇게 되면 동남아 쪽도 좀 진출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 들고요.
그럼 좋겠네요.
그리고 이제 그 앞으로 supply value chain과 재정에 관해서도 차질 없이 투자 재원 마련하고, 특히 이제 LFP 양극재에 대해서 장기 공급 체결을 해가지고 이 LFP 배터리 생산에 차질 없겠다라는 계획을 좀 세웠습니다. 삼성 SDI 같은 경우가 이렇게 AMPC를 빼고도 흑자가 나왔다는 것 때문에 선방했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EBITDA 마진이 14.2% 정도 나왔고요. 올해 이제 1분기랑 2분기 좀 그 전망을 보면은 어쨌든 고가 제품 잘 팔렸다 그래요. 그리고 AMPC 수익이 왜 발생했지? 이랬거든요. 이게 그 삼성 SDI가 미국에 그 모듈 공장이 하나 있습니다.
네.
배터리 팩 공장일 거예요, 그게. 그래서 AMPC 받을 수 있는지 여부를 내부적으로 법률 검토를 받았는데 최종적으로 받을 수 있다고 검토를 받아서 이게 3개 분기치를 한 번에 받았어요. 그래서 이제 이거 때문에 갑자기 이게 일회성으로 좀 올라온 것 같고요. 원래는 올해 AMPC 받을 거에 대한 얘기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의외로 좀 받았던 거고, 그리고 이제 2분기도 지금 전체적으로 실적이 더 개선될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특히 이제 ESS 쪽에서도 여기가 이제 배터리 박스라고 해가지고 인터배터리에서 그 배터리 박스가 나왔어요. 그 ESS 쪽으로 화재도 이제 차단하면서 하는 그 ESS 전력용 그 ESS 판매가 앞으로 확대가 될 것이고, 이게 이제 주로 데이터 센터 쪽, 그 UPS 쪽으로 좀 수요가 증가할 것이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 그 소형 전지는 우리가 보통 스마트폰에 들어가는데, 그래서 스마트폰 삼성도 파우치를 합니다. 스마트폰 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거예요. 그거. 그게 이제 1분기에서 잘 팔렸대요. 잘 팔렸는데 2분기 때는 이 장기 공급 계약을 좀 해서 수익성과 안정성 물량을 확보를 하겠다라고 했고요. 그리고 이제 동남아 쪽에 스쿠터 용으로 이제 좀 들어가겠다고 얘기를 하는 상황이고, 468 그 원통 배터리에 대해서도 이제 신규 고객을 확보하고 양산을 지속하겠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요런 정도는 그냥 컨콜 정도 그냥 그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참 SK 이노베이션 주가 되게 안 좋잖아요. 근데 이제 좀 인상적이었던 거는 이 수주잔고예요. 수주잔고가 지금 400조 플러스 알파라는 거죠. 수주가 자꾸 지금 급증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러니까 이게 급증하니까 일시적으로 투자금이 많이 들어가니까 자금 압박을 좀 받았던 거죠.
네.
그런 압박을 받은 상황에서 특히 포드가 좀 문제가 항상 많은데 고객사가 좀 부진하니까 같이 좀 영향을 받았던 걸로 좀 보여지고, 다만 이제 수주잔고가 역대급이다. 지금 엔솔이 500조가 좀 넘거든요. 삼성이 200조가 안 될 거예요. 200조 정도 되려나? 그 정도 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1100조 얘기하잖아요.
네.
그러면은 엔솔이 500조, 400조, 900조에 삼성 SDI가 한 200조 되니까 1100조가 되겠죠? 대충 계산 그렇게 딱 나옵니다, 지금.
네, 네.
그리고 제가 지난해 10월 달에 들었을 때 엔솔 수주잔고가 500조 정도 있었어요. 네, 비슷한 것 같고, 그리고 이렇게 수주잔고가 올라가고 있는데 영업이익이 급락을 한 이유가 AMPC라는 게 판매가 많이 돼야지 그만큼 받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판매가 좀 전분기 대비 줄다 보니까 그만큼 AMPC를 못 받으니까 영업손실도 확대가 됐는데, 다만 그전과 다른 거는 이제 수율이 지금 전 법인이 90% 이상 올라왔다 그래요.
그쵸.
그러니까 이제 그전에는 손실을 할 때 수율이 안 좋아가지고 영업 손실이 많이 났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수율 자체는 괜찮은데 이제 고객사가 안 좋다 보니까 영향을 받았던 것이고, 2분기부터는 고객사들이 재고 확보를 하고 또 라인 운영도 최적화해가지고 출하량이 증가하기 때문에 출하량 증가는 뭐다?
네.
AMPC를 더 많이 받는다. 수익성이 개선될 거기 때문에 이제 흑자 전환 가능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배터리 생산 능력도 지금 미국이랑 유럽이랑 중국이랑 우리나라 합쳐서 지금 2025년도에는 거의 200기가와트시 분까지 199점 플러스 알파까지 이렇게 생산 규모가 확대가 되는 거죠. 현재 요 상태고 88기가와트시까지 그 capa를 확정했는데 올해 증설하고 증설하고 이렇게 가는 거죠. 가파르죠. 그러면은 이렇게 증설한 물량들이 나중에 매출 잡히면은 26년도에 실적이 굉장히 jump up을 하겠죠.
네.
SK 이노베이션 컨퍼런스 콜을 메리츠에서도 했는데요. Q&A 내용만 제가 가져왔고요. 그 배터리 사업의 1분기 수익성 하락 원인과 하반기 영업이익 흑자 달성 가능한 근거와 자금 조달 방안에서 물어봤는데, 제가 방금 설명드린 그대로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올해 이제 1분기 때는 고객사들 재고 조정 영향으로 수익성이 약화됐는데, 올해 이제 재고 조정이 완료가 되면서 출하량이 증가하고 AMPC가 증가한다.
신차 라인업이 확대가 되면서 이제 시장 환경 개선이 될 거기 때문에 라인이 아까 제가 수율 잘 나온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 라인 효율을 통해서 비용 절감하고, 그리고 어떤 하반기에는 어떤 미국 쪽 고객사들의 물량 확대라든가 이를 통한 그 유의미한 AMPC 증가가 되기 때문에 하반기 BEP 달성이 가능하다라고 이제 그 목표를 유지하겠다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그 얘기가 나온 것이고, 그리고 비용에 대해서도 지금 가장 조달이 부담이 있는 게 포드 합작과 그 현대차와 이제 북미 조인트 벤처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뭐 현대차 통해서는 좀 이제 그 대여금 받고 외부 파이낸싱하고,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그 조약 맺어서 이제 보조금 받고 해가지고 일단 이 자료 그 자금 준비는 되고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고, 또 엔솔처럼 그 AMPC 유동화도 검토를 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아마 SK그룹 자체가 지금 상당히 자금 압박을 받고 있어서 실제로 그 자금 해결하는 데서 많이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SK이노베이션에 갖고 있는 SK온의 지분 가치를 지금 증권사에서 이렇게 0원으로 치르는 이유도 저렇게 400조 수준인데 지분 가치를 0으로 잡고 있어요. 목표가가. 그러니까 이제 아직까지는 그 자금의 부담이 크다고 지금 그게 보고 있어서, 그래서 투자 관점에서는 SK이노베이션 투자를 직접 하시는 것보다는 SK온이 향후에 상장되면은 거기다 투자하시는 게 낫다라고 좀 말씀드리겠고, 또 시장에서 우려하고 있는 그 F150, 포드 F150 물량 축소 가능성에 대해서는 최근에 나온 뉴스는 이미 나왔던 내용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downside를 보고 있지 않다라고 해서 이제 오해를 풀었고요. 쪽 마지막 쪽의 내용을 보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포함이 되는데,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제 북미 쪽에서는 동사가 이제 1분기 때 재고 소진이 됐기 때문에 판매 저조했지만은 2분기 때 물량 늘는다고 했었고요. 그러면 AMPC 늘 것이고 신차 쭉 나오는 거죠. 하반기 아이오닉 5, 포드의 트랜짓 커스텀, 그 아우디 Q6 이트론, 그리고 내년에는 포드 익스플로러랑 아이오닉 6. 폴스타 쪽에서는 LFP는 선택지가 아니라고 딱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SK온과 폴스타는 앞으로 잘 진행될 것 같아서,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이제 생산, 판매, 출하량 늘고 판매 늘면 FPC 늘기 때문에 영업이익이 확 급격하게 늘어갑니다. 그래서 AMPC를 빼고 얘기하는 건 맞지 않아요, 사실은. 그리고 이제 헝가리 3공장과 중국 연천 공장에 대한 현황을 물어봤는데, 제가 인상 깊은 건 요겁니다. 1분기 전법인의 수율이 90% 초중반을 기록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그전에 막 80% 밑으로 떨어지고 막 이랬었는데 80% 무조건 80% 이상 나와줘야 돼요, 수율이. 근데 90% 이상을 했던 것이고, 요거를 제가 이제 비유를 하자 그러면 이제 강속구 던지는 투수가 제구력이 컨트롤 잘 안 됐었는데 이제 제구가 잡힌 거예요, 이제서야. 그럼 제구가 잡혔으면은 이제 실제 나가야겠죠. 실제 나가서 공 던지고 그리고 삼진 잡고 승수를 잘 쌓는 것만 남았다라고 지금 보시면 되는데, 몸이 이제 그 만들어진 투수가 나가서 바로 뭐 저기보다 계속 경험을 해봐야겠죠. 실적이 다 나올 수 있는 어떤 체력은 갖췄는데 지금 자금 부담, 그리고 이제 그 전방 고객사의 이제 재고가 다시 이제 restocking 되는지 이런 수요가 다 앞으로 중요한 것이니까 업황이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쵸.
최악의 상황에서 자금 부담도 같이 이제 맞닥뜨린 건데, 어쨌든 이거를 이제 극복해 나갈 수 있는 건 어쨌든 자금 수요를 잘 하면 될 것이고, 그리고 전방 수요만 살아나면은 빠르게 현금이 돌면서 해결할 수 있다라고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양극재 기업들도 좀 궁금해지는데 양극재 기업들도 뭐 역시나 1분기 실적은 부진했죠.
네. 부진한 기업도 있고 그렇지 않은 기업도 있는데 이것도 구분해서 좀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